아니, 그 인허가권이 <laughs> 조합 설립이 지금 본인의 임기 이후에는 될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네?
삼선, 그러니까 되게 냉정하게 말하면 삼선을 다 채운 상태에서 인허가권을 못 할 수도 있어요.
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 사람은 소위 말해 사기죠. 사기당한 거죠. 구청에 대해서 사기당했다고 저는 고소할 수 있는 구조라고 봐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, 진짜.
아니, 명백히 사기인 거잖아요. 권한 없는 사람이 설계 공모였고 당신에게 계약.
그러네. 심지어 예산이 아직 확정이 안 됐어.
예.
예산이 확정되지 않았는데 사업을 진행한 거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구조가 딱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. 남의 집의 물건을 내가 당신이 가져가세요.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구조예요.
아니, 거기에다 근데 내가 심지어 난 돈도 없어.
그러니까 내 권한이 없는 거죠. 내 집이 아니야.
권한도 없는데 내가 그렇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돈이 있는 것도 아니야.
예.
<laughs> 돈도 없어. 그냥 와서 하세요라고 한 거야, 그냥.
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그 구조 자체가 뭐 사기니 뭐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야기들을 다 던져버리고도 이해가 안 돼요.
그러니까요.
예. 그리고 그 유진상가 역세권 그 문제에 대해서만 우리의 국민의 세금을 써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.
그렇죠.
예. 아니 지금 뭐 20개인가 됐던 재개발 지역이 50개인가로 늘어났다고 제가 얼마 전 인터뷰에서 본 것 같은데,
맞아요.
그럼 50개 다 하시던가요?
그러니까 50개 다 돈 넣으시던가요? 한 10억씩. 500억 넣으시던가요? 그것도 아니고 뭐 여기만 뭐 말은 공공재개발인데 공공재개발이 아니잖아요, 사실은요.
그렇죠.
이게 구청에서 공공재개발이라고 얘기하는 거에 속으시면 안 되는데 공공재개발 아닙니다. 민간재개발인 겁니다, 그냥 사실은. 근데 이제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뭘 받는 조건으로 뭐 용적률을 더 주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마치 빛깔은 공공재개발이라는 말을 하는 거죠. 사실상은 민간재개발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. 근데 그거를 자꾸 공공재개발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 뭐 딴 데 다 돈을 넣던가 그러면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번 방송부터 계속 얘기했지만 유일하게 지금 남을 수 있는 거는 결국 그 역세권 사업에 대한 청사진 그거 하나 갖고 싶다.
그러니까.
그거 말고는 지금 이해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죠. 근데 그 청사진을 써먹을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 기회를 위해서 지금 국민의 세금으로 그 좀 멋있어 보이는 그림 하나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?